자, 여러분 사십사 번 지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단어를 보니까 여러분이 외워오신 단어가 크게 어렵거나 하는 단어가 없어서 지문도 쉽게 잘 읽힐 것 같은 생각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What do you think about people that have black skin? 여러분, what do you think of 혹은 what do you think about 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뜻입니다. 그 뒤에 사람이 나와 있고요. 사람 뒤를 that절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That 더하기 동사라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긴 형용사라는 사실을요. 다시 말해 까만 피부를 가진 사람들. 연결해 볼게요. 까만 피부를 가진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해? You should not think that all people with black skin are not good people. 음, you should not. Should not은 하지 말아란 뜻이죠. Should는 해야만 한다는 뜻이고요. Should는 조동사라고 합니다. 조동사는 동사 원형 앞에 쓰이고 뜻을 도와주는 동사예요. 그냥 동사만 써도 되는데 should라는 조동사를 쓰면 해야만 한다라는 강제적 의무 명령의 느낌이 더해지잖아요. 그것처럼 동사 원형 앞에 쓰여서 뜻을 더해주는 조동사입니다. 뭐 not을 썼으니까 너는 생각해라, 야 생각하지 말아야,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뭘 생각하면 안 돼? All people with black skin. 까만 피부를 가진 모든 사람들이 다 not good people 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 라고 했어요. 네, 절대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You may have been tricked by television because 이렇게 나와요. You may have been tricked. 자, 여기 밑줄 한번 쳐볼게요. Have been 피피. 요거 이전 강의에서 얘기한 적이 물론 있는 반복되는 개념입니다. Have 피피. 됐어요? 더하기 be 피피. 여러분, have 피피는 쭉 지금도 하고 있다. 지금 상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라는 현재 분사입니다. 잘했어요. be 피피는 뭐뭐 하는 게 아니라 그 주어가 어떤 것을 행동을 되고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더했더니 얘와 얘가 합쳐져서 be의 피피 형태 have been 피피가 됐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앞에 may라는 또 조동사가 있었습니다. May는 약한 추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해석해 보자면 피피 되었 수도 있다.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피피, 피피피 되었을 수도 may 있다. 다시 한번요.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쭉 피피 되었을 수도 있다. 그럼 당신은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쭉 tricked 되었을 수도 있다. 여러분, 트릭의 뜻이 뭐예요? 속이는 거예요. 그럼 내가 속였어요? 속임을 당했어요. 속임을 당했을 수 있어요. 텔레비전에 의해서요. 왜냐하면 텔레비전은 종종 보여주거든요. Black people 보여주거든요. 그런데 그 black people이 doing bad things like killing and stealing. 누군가를 죽이고 훔치고 하는 나쁜 것들을 보여주곤 하거든요. 됐나요? 아, 그래서 우리가 보통 흑인들이 범죄에 줄, 범죄에 좀 연루되고 범죄를 저지르고 이런 드라마, 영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가 그런 것들에 의해 속임을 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음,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글이었어요. To be honest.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이 표현은 암기해 두시면 좋은 표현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Black people have big problems in many of our cities. 이게 우리나라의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글의 원본을 쓴 미국의 상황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사실 음, 흑인들이 많은 우리 도시의 많은 부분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Some black people take drugs and have guns. 그래요. 우리나라는 총기 소지가 불법이니까 아마 이 글의 내용은 미국의 내용일 겁니다. 미국은 총기 소지가 합법인 곳이 있거든요. 몇몇 흑인들은 take drugs. 여기서 drug은 그냥 아플 때 먹는 약이라기보다는 음, 범죄에 이용되는 마약인 것 같아요. Take drugs 하면 마약을 복용하다. 그리고 have guns 또 총을 어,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But most black people are good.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죠. 대부분의 black people은 good입니다. 됐어요? Honest. 됐어요? 정직하고요. And hardworking. 근면성실 열심히 일합니다. We love our families and friends. 우리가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고요. 또 we have good times at home with our family and friends. 우리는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구들과 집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죠. 맞나요? 맞나요? Most black people do not do bad things. 이것처럼 most black people, 대부분의 흑인들 역시 do not do bad things. 나쁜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여기서 말하는 we란 black people을 대변한 말일 수도 있겠어요. 맞네요. We, black people. 말하다 보니 우리는, 즉 흑인들은 했어요. 그럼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가족과 친구를 사랑하고 우리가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낸다. 우리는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우리는 쌍콤마로서 똑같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즉 흑인이며 우리는 be proud of, 자랑스러워합니다. 무엇을요? 우리 자신을요. 그리고 we hold, 우리는 지키다, 유지하다. 우리는 지키고 유지합니다. 우리의 heads up high, 머리를 높이 듭니다. 자, 맨 마지막 문장에 나온 hold our heads up high 라는 이 표현은요. 말 그대로 우리의 머리를 높이 높이 hold up 든다 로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부끄러운 짓, 남에게 고개 숙여야 하는 나쁜 짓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글은 중간에 다소 헷갈리는 점이 있긴 했지만 black people이 본인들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 we를 우리를 우리로 우리를 본인들로 삼아 쓴 글 같아요. 우리의 오해와 달리 대부분의 Black American, Black people, 즉 흑인들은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나쁜 짓을 하지 않는 선한 사람들임을 강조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일 권의 마지막 지문 사십오 번으로 갈 차례네요. 빨리 사십오 번 만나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